자, 안녕하세요. BJ마우스입니다. 오늘은 구독자 20명 기념으로 영상을 찍는데요.
응. 야, 상대 문도 몇 렙인지 봐줘.
일단은 컨셉은 거지입니다.
<laughs> 한 번만 주세요.
아, 거지다. 아, 거지다. 이런 젠장할.
응. 안 돼.
집이 사라졌어요.
허허.
자네
일단 컨셉은 거지.
이렇게 비싼 바로 있나?
일단은 저희는 갑시다.
<laughs> 주먹인데?
일단은 갑시다.
<laughs> 주먹 가지고 어디서 자랑질이야?
아, 이겼네, 뭐.
사쿠라인데? 사쿠라요?
나는 벽타기 신이라고, 벽타기 신. 너 무적 풀어.
아, 때렸어, 때렸어!
너 무적 풀어.
<coughs>
맞아, 보이죠? 맞아, 보이죠?
아, 무적 풀으라고.
에이. 맞아, 보이죠? 맞아, 보이죠?
자, 일단은 이렇게 셋이서 거지놀이를 할 건데,
그지, 그지? 그지, 그지.
자,
이 거지들은 쓰레기를 모으면서 돈을 벌어야 합니다.
꽃까지. 그 쓰레기를 팔 수도 있나요?
예.
와, 신기하네요. 쓰레기 사는 사람도 있다니.
고물상에게 팔아야 돼요. 고물상에게 팔아야 돼요. 자, 그럼 일단은 고물상을 만들겠습니다.
<laughs> 고물상에서는
여기다가.
아하하.
마우스님, 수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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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레.
옆합니다. 철 같은 거 가져오면 여쭤요.
자, 일단은 오크를 하고,
<gasps> 마우스님 잠시만 기다리면 엄청나게 몇 초만 기다리면 될 거예요.
도어를 만들자.
엄청난 걸 만들려면.
됐어.
아니지, 굳이 얘가, 어? <laughs> 마우스님?
네?
야, 하늘로 떴는데?
고물상이 그거밖에 없어요?
내가 고물상이다.
아니, <laughs> 고물상이 뭐,
충돌 꺼봐. 아니지, 굳이 그 필요가 없지.
고물상이 그거밖에 없으면 어떡합니까?
자전거 타도 되나요? 자전거? 자전거까지는 봐줍시다.
아, 마우스 형 제가 찾았어요. 고물상 비슷한 거. 마우스 형 오른쪽에 보세요. 고물상 비슷한 거 찾았어요. 어?
이게 왜 고물상이야?
비슷하잖아요.
차라리 아까 그거라고 하지.
전혀 달라.
<laughs>
여기서 할 거야. 자.
이거 지우지 마셈. 지우지 마셈.
아니, 하지마, 푸들아.
제가 만들고 있는 거 지우지 마셈. 만들고 제가 빡칠 거임.
빡치든가. 쫄리면 빡치든가.
욕지랄. 내
폐지 100원.
싫어.
욕이라고.
인연이 사기야.
푸들아, 그거 하지 말라니까?
네, 이거 내 미니 집으로 하려고 하는데 아깝군.
너네에게 집 따위는 없어, 거지들아.
아, 마우스 형 안 돼요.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.
이 거지들.
마우스 형도 거지잖아요.
일단 너네들은 어디로 가야 되냐면은, 이렇게 로프로 표시해줄게.
여기서는.
자, 이렇게 해서,
됐당.
너무,
자전거당.
이런 거 타고 가도 되나요? 거지들에게만 준다는 특별 서비스. 대행 우주선!
그런 게 어딨어?
따단! <laughs> 거지들에게만 특별히 주는 거예요.
나는 집이 불타서 이것밖에 안 남았다네.
거지네.
닌 남은 것도 없으면서 어디서 까불어?
나 이것도 있거든, 이 자식아. 이게 이래봬도 50억짜리야. 빌린 거지만. 이 비둘기 먹자.
아, 그래, 퍼블인 게 좀 그렇다.
999 해줄까? 비둘기 먹자. 999 해줄까?
어디서 자전거도 없는 게 까불어.
어디서 우주비행선도 없는 게 까불어.
거지가 우주비행선이니?
아, 어?
됐다.
아하, 우린 어디로 가요? 전 베인이에요.
어디로 가야 할까?
슈.
아, 아깝다. Q 한번 날렸으면 잡았다.
때리지 마, 때리지 마.
아깝다.
이거 앞구르기 넣었다면 어떻게 될까?
됐다.
오! Good man.
10!
이제 이 차는 제 겁니다. 제 겁니다. <laughs>
아, 텔포.
됐다. 야, 얘들아, 쓰레기장 가는 길 찾았어. 자, 이제 여기다가 여러분 만듭시다. 쓰레기.
아, 포도라, 가져. 자.
아, 이 인간이?
가자. <laughs> 자전거 보고.
<laughs> 잠시만, 마우스 형 어디로 가야 돼요? 네?
나 혼자 갈게.
아니, 기다려. 김양반, 기다리게!
난 수양반이래.
아이, 김영감, 거기 좀 기다리게.
난 수양반이래.
그 커피란 거 들어봤어? 어이, 김영감, 그 커피란 거 들어봤나?
들어봤지, 당연히. 내가 집에만 있었을 때, 그다고 한 100개나 더 줘먹었다. 아니라고, 지발, 개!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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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뭐야?
아이, 김영감, 이거 자전거 사고 일어나면 안 돼. 아이, 김영감, 무슨 일이야?
아, 맞다. 이거 뚫려야 되지.
꼬여버렸잖아.
그래, 이걸로 해라.
김영감, 뭐하는 짓이요? 아!
왜 안 들어가죠?
아이고, 뭐야, 이게.
아씨, 일단은, 저 여기서부터 걸어와야 돼.
이게 뭔 일이고.
자, 일단 저희는 기다립시다.
<laughs> 여기서부터 걸어와야 돼.
카메라 달아두고 가자.
아이, 이게 뭔 일이고.
여러분의 현황을 위해서.
아, 걸어가야 돼, 또. 안녕, 안녕. 우후.
됐다. 갑시다.
잠깐만. 아, 이거 말고 그냥 조금 더 좋은 거 해야지.
일단 폐지만, 네.
자,
폐지만 봤습니다.
하하하.
호히호.
아, 폐지가 엄청 많네요. 폐지가. 폐지도 풍년이요? 아, 이거 들고 가기 귀찮다.
폐지를 없으면 죽어가지 않아도 되겠지?
<coughs>
폐지를 없으면 죽어가지 않아도 되겠지?
감기가
와, 폐지산이다. 폐산. 폐산임수.
폐산임수는 또 뭔데?
폐산임수. 우리나라 폐지들이 사는 임수? 폐산임수.
폐산임수. 미친. 충돌 다 꺼!
왜 혼자 저러냐?
이제 이 차는 내 거다.
이행이행 알아.
씨발.
E, C, P. 자, 이렇게 해놓고,
에라, 몰라. 나 이 차 할 거야.
이렇게.
마우스님 그냥 버스 기사에
안 되는데.
충돌 꺼! 충돌 켜!
안 됩니다. 자, 이거를 이렇게 해갖고.
아으, 개 나쁜 새끼.
다시 돌아가세요?
왜 죽이고 그래.
아, 잠깐만, 잠깐, 포도라.
아하이, 아까.
포도라, 잠깐만, 아니, 잠깐만. 잠깐, 등짝 좀 한번 보자.
아,
얼마나 예쁜 등짝이냐 볼게, 내가.
게임? 왜 등짝을 보는데?
<laughs> 개야.
아무 짓도 안 할게. 씨.
난 개는 싫어해.
아니, 알았어. 그러면은, 잠깐 등만 보여줘.
아니, 손에 뭘 들고 있어, 너는.
내가 여기 있을게. 내가 여기 있을게, 개새. 아니.
다 넘어질 생각을 안 하네.
안녕.
언제부터가 거짓 싸움으로 번지게 됐다.
아! 그렇게 고물짱이 죽.
아, 저 마이, 뭐하냐, 마이 뭐하냐.
다시 살아.
마우스 형도 오세요. 어서 지원을 해달란 말이오.
하하하, 아직도 너 그런 거 끌고 다니냐?
너는 그런 우주선 한 개도 없냐, 이 자식아?
깨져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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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져라.
나는 너와 차원이 달라.
깨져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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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져라.
뭔데?
잠깐만.
나는 니는 자전거 끌고 다니지? 난 트럭 끌고 다녀. <laughs>
하, 너 고작 트럭? 나는 SUV 끌고 다녀. 이 사람아, 얼마나 부자인지 알아? 이게 이래도 100만원짜리야? <laughs>
미친놈들.
김영함 자랑질하지 마라. 나 이래봬도,
내 폐지 짓는 일은 바보야?
내가 이래봬도 자전거 세딱한 거야. 아직 50년밖에 안 썼어, 김영감.
얘들아. 얘들아, 얘들아, 얘들아.
네? 네?
어허, 날 왜 때리는가.
그래, 수박아.
우리에겐 이것이지 않아요? 드론? 운송용 드론?
네? 우리, 그럼, <laughs> 이거는 폐지 한 몇억 개는 팔아야지 살까 말까 하는 거 아닌가요?
운송용 드론. 그런가? 오케이, 오케이.
너무 아니죠? 그거는 마우스요.
이거다. 머스님 크레인 이거다. 크레인이다.
야, 그런 것도
아니, 님들! 아니, 일단은 팔아야 됩니다.
아, 이 명캔도 못하네.
아니, 일단은 이거 없이는 팔아야 돼요.
아, 이거 크레인인데요? 폐지에다 딱 크레인 딱 건 다음에 딱딱딱.
안 됩니다.
아니, 이 사람아.
캐리건으로 하나씩 가져야 됩니다. 하나씩. 도구도 파니까요.
난 10년 동안 자전거를 타고 다녔다고. 아직 젊어.
예, 여러분, 이제 이것도
난 25살도 안 됐어.
오, 미친. 아파.
나도 아직 젊어 한 50살밖에 안 됐다고.
여러분, 거지 키우기.
아이고, 아버님. 저는 25살입니다.
단두점 백끝!
이거 거지로, 예, 일단은 여러분들이 거지가
어우, 뒤질 뻔했네.
장바끝!
돼서 저한테 폐지나 이것저것 판 다음에 돈을 벌어서, 예, 돈을 벌어서 한 다음에 만렙까지 찍으셔야 됩니다.
최고의 자전거까지 있다고. 내 만렙이요? 만렙도 있어요?
사실은 만렙 같은 건 없지만. 아샹!
우리 인생은.
더럽게 세네.
다시, 일단은 전,
장바끝! 최고의 자전거까지 있다고.
일단은 첫 번째는
돼지 죽기 끝! 최고의 자전거까지 있다고.
아니야.
뭐요? 폐지 없잖아요.
돼지 죽기 끝!
아니, 왜 들어와?
아니, 문 열리는지 보고.
아,
이래요.
예, 저 13살인데요. 아, 14살인데요.
왜?
1년, 아니, 13년 뒤.
안녕하세요. 길 가다가 이거 주웠는데 얼마입니까, 이거? 길 가다가 이거 주웠는데 얼마예요?
이거요? 사망값이요.
아, 핵은 얼마인가요?
핵이요? 단체 사망. 아니, 포도라 들어오지 마.
<laughs>
그렇게 미는 점점 망해간다.
됐다.
이것만 다 팔면 한 50억 원 나오겠구려. 이거, 야, 이거 김영감 이거 봐라.
기초 아이템.
이거 다 팔면 50억 원 넘게 나와.
오케이, 기초 아이템 이거. 예, 기초 아이템은 이겁니다, 일단은.
여기 아저씨,
아이고, 이거,
아니, 그런 거 막 소환하지 말라고.
아저씨. 제가 이거 팔게요.
누가 용접해서 그랬습니까?
안 풀렸을 거예요. 자, 여기 하나요.
예.
어휴.
여기 하나요.
예.
용접되어 있네요.
일단은 이거 300원. 로프.
300원. 예, 200원 버셨고요.
여기요. 여기요.
구석 200원?
300원 버셨고요.
저 트랙 자전거 얼마예요?
자전거 안 팔고요. 지금 이것만 팝니다.
그거 얼마예요?
300원이요.
그거 살래요.
지금 300원 있으시거든요? 잠시만요.
살래요. 당장 살래요. 내놓으세요.
야, 이거 좀
돈 단위는 해골 갑시다.
안녕하세요.
팔겠습니다. 이거 안에 다 들었어요.
자, 여기요, 100원.
이거 안에 다 들은 겁니다. 음료수 꽉 찬 거예요.
여기 200원.
제로 콜라 팔. 아, 치우세요, 아저씨야.
자, 여기요.
안 돼!
<laughs> 감사합니다.
아니, 포도라, 이런 건 없었잖니. 내가 아까 거기다가 둔 거 가져와야지.
내 거 어디 갔지? 소환하면 되지. 업그레이드 시켰다. <laughs>
<coughs> 업그레이드 같은 거 안 돼. 님 아직 이거 안 사셨거든요?
아, 여기 힘들게 다 주웠습니다. 세트별로 다 주웠어요.
저한테 해골 주고 사셔야 돼요. 해골 주고.
골라, 골라. 다 샀어.
포도라, 난 이런 거 둔 적 없거든?
야.
폐지를 가져오라고, 폐지를. 왜 말을 안 듣니?
아이고, 힘들어라.
<coughs>
내 폐지요.
아이고, 아이고, 오늘도 수익 조금 짭짤하네.
저기요! 내 폐지요.
포도라, 가져오라고, 거기 가서.
여기가 이거,
아.
여기, 이거 돈 한 사발. 이거 내 집이에요.
사발?
부다치지, 부다치지요.
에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그렇지 마요.
여기 폐지 더 주워왔어요.
자, 이렇게 해놓고.
가져오셔야죠. 왜 소환하고 그러세요?
<laughs>
아으, 소환 안 해도 돼.
소환한 거 다 알아요.
갔다 와야지. 맞다, 나 아직 14살이라고? 아직 건장한 청년이야. 하하하.
그러니까 돈이나 버세요.
그래서 벌고 있습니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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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이 정도면 얼마 정도 되겠나요? 이 정도면 얼마 정도 되겠나요?
100원입니다.
네? <laughs>
간다, 파쿠르 타타타!
아, 모카의 미드.
이 정도면 얼마 정도 되겠나요?
<coughs> 소환하지 마시죠.
내 집!
모카의 미드 많이 힘들어?
누가 소환해도 된다 했습니까? <coughs> 어우.
하나요. 자, 한 개 옆에 놔두고, 그 다음에 위에 올려주고, 엄청나.
자, 그 다음에 500원.
이거, 자, 용접해서 가도 되나요?
아니요.
아, 그럼 아슬아슬하게 잘 싸가지고 가야 되겠네요. 따단, 따단.
양사반 어딘가?
아!
일단은 이거는 베타기 때문에 망해도 상관없어요. 예. 베타는 망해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
메타가 망하면 끝까지 망한다는 소리 있는데.
알파 버전이 나와야지 딱 됩니다.
알파 버전이 나와야 시작된다.
일단은 고맨들이랑 같이 시범을 해보는 거기 때문에.
자, 이렇게 한 개 한 개씩 놔둬서 가는 겁니다.
여기 있습니다.
정말 가져온 거 맞나요?
네.
웹페이지 쪽은 그대로죠?
네?
정말 하나도 빈틈없이 똑같거든요?
그러니까요. 저기 있는 거 가져왔는데.
정말이죠?
네. 이거 얼마예요?
알겠습니다.
아, 힘들어요. 세 개를 다 연속으로 따다다 가져온다고 얼마나 힘든지 아십니까? 당신들이 이 힘듦을 알아요? 네?
가져가세요, 100원.
얼마예요, 얼마예요?
아, 맞다.
아니, 감사합니다.
아까도 가져오셨지? 여기요. 하나 더
아, 마우스 형 너무 힘들어요. 한 개 한 개씩 다 들고 다녀야 돼요.
감사합니다.
잉 하나씩.
세 개를 가져온다고. 마우스 형 여기, 아, 세 개요? 세 개 있어요. 한 장이요.
나 왜 팔려고 해?
<laughs> 두 장이요. 한 놈이요. <laughs>
한 놈, 두 시, 아, 나!
자, 여기
마우스 형 여기
야, 너!
100원,
신선한 놈으로 골라왔어요. <laughs>
200원, 300원.
너라고, 이 새끼야, 이 새끼야, 이 새끼야.
아,
나.
300원 드렸구요.
네.
그 돈 내가 가져가지. 내 집!
마우스 형 여기 신선한 놈으로 구해왔어요. 얼마 정도 되죠?
그런 거 안 돼.
작작 하라고.
빨리 가져가 보더라, 이거. 용접해서.
네. 이렇게
내 집, 내 텐트 집.
이거 3개 다 네 거야.
두개골이 <laughs> 돈이라니 끔찍하네요.
머스지, 저거 제 집이에요.
예? 예.
아, <laughs> 저
아.
제가 직접 텐트 집.
알바해도 되나요? 알바? 마우스 형 저 알바해도 돼요? 알바?
아니, 알바 같은 건 없어.
진짜.
베타기 때문에 아직 업데이트를 안 했거든.
네? 네, 이거 뭐 살 수 있나요?
아이템은 2개.
300원으로.
300원이요?
아, 이거 좋아요!
이거 작은 거 2개씩, 3개씩 옮길 수 있는 거. 사겠습니다.
네.
자, 일단 100원.
그래, 나도 밑으로 보인다.
저금통 또 하나 만들어야겠네.
아.
두개골을 왜 중력권을 안 들려주지? 아, 저 여기 두 개 더 있어요.
자, 저금통.
땅에. 어디 갔지, 한 개가?
아, 난 파쿠르를 하지.
200원, 300원.
아, 여기 있네.
자, 여기 가져가세요.
아야야. 아, 알바입니다.
왜 들어오세요? 왜 들어오세요? 죽고 싶으세요?
알바. <laughs> 알바, 알바, 알바.
알바 같은 거 안 구했는데. 그렇게 들키고 사망.
아, 근데 저기서 해골을 구해올 수도 있나?
날라간다.
슬이 날아간다. 아니! 와, 이거 완전 이거 고철 가져가면 완전 진짜 돈 많이 벌겠다. 일단 이거 양동이는 복사해두고 일단.
이건 정말 대박이야.
아, 마우스랑 저 엄청 돈 많이 벌 수 있어요, 이제. 아, 저기 폐지산에 엄청난 걸 한 개 구했어요.
어디 한번 보자. 뭐를?
와, 폐지산에서 진짜 어마어마한 걸. 와, 진짜 말이 다 안 나올, 와, 진짜 말이 안 나올 정도로 엄청난 거.
으악! 렉 걸린다.
아, 뭐예요? 뭐예요? 텔레커? 마우스 여기요.
이 구해왔어요.
렉 걸려.
아, 이거 구해왔어요.
조금 삭제할게요.
호들아, 그거 뭐야?
아유, 몰라, 이거? 어제 자전거까지 연결돼 있어요. 자동차예요.
근데, 왜?
얼마죠? 1,000원 정도 되나요?
이거 왜?
이거 저기 산에 있어가지고 팔려고요.
야, 그거 내 거야, 내가 이 개새끼야, 집 다, 뭐.
아, 안녕하세요.
지금 렉이 심하게 걸리거든요?
빨리 팔아. 아, 뭐야. 왜 누가 렉 걸리게 해놨어? 마우스
야야야야야야야야야, 그거 내 거야, 내 거라고, 내 거라고, 내 거야, 내 거야.
형, 이거 팔았어요, 마우스 형.
대체 렉이 왜 걸리죠? 아니, 렉 좀 안 걸리게 해봐요.
아, 니가 빨리 지우세요, 수박아. 요.
지금 열심히 지우고 있어요.
마우스 형, 여기 팔게요.
줄어들 생각을 안 하거든요? 하나야?
아, 내가,
니가 지금 테러 중이지?
와.
이 자식.
하마님 어떻게 하고 있어요?
몰라?
아무것도 안 하시는데, 하마님은? 워터멜론이었네요.
나 뭐,
빨리 빨리 합시다.
마우스 형 지금 렉이 엄청 걸리잖아요?
지금, 제가 상자를, <clears throat> 아이씨,
아니,
렉 걸리거든요? 지금 저 핑 15예요. 장난하십니까?
아, 나는 234. 마우스 형, 저 이거, 일단 이것 좀 팔래요. 넘버 원. 뿌, 뿌. 아, 뭐야, 저거는.
일단은 베타 버전이니까 올크. 베타 버전이니까 올크.
이제 알파 버전.
내 집.
자, 여러분, 그럼 베타 버전 테스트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
마우스 형 저도 같이 꾸밀래요.
녹화.